네, 다시 찾아온 큐스쿨 오늘 사 교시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지난 시간에 우리가 자기소개를 했는데 학년이 나이가 잘못 나간 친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어, 제일 중요한 거니까.
나이, 나이 너무 중요하지. 우리 그럼
맞아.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자기소개 빠르게 후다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저, 저도 아, 아
우리 친구들만 할게요. 네, 휘,
어,
그렇구나.
우리 휘쌤, 다은쌤은 전에
네.
아,
너무 애기처럼 네,
다시 하면 안 돼요?
아 근데 저도 나이 잘못 나갔어요.
귀여운. 아, 괜찮아요. 어차피 상관없어요. 우리 친구들만 한번 빠르게 자기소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뭐. 네!
저기 다유부터!
안녕하세요. 삼 학년 삼 반 정다유입니다.
우리 다유!
안녕하세요. 저는 오 학년 이 반 김상희입니다.
오케이!
와, 오 학년 홍어 상위!
오 학년! 오호호호, 오 학년!
오! 오! 필승 코리아.
안녕하세요. 저는 사 학년 일 반 최단입니다.
에덴!
아, 에덴이.
에덴, 에덴!
안녕하세요. 저는 사 학년 오 반 김주은입니다.
주은!
맞아, 우리 주은이 사 학년이에요. 사, 사.
주은이는 사 학년 오 반입니다. 여러분 헷갈리면 안 돼요. 사 학년 오 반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예레미야를 이어서 할 건데, 예레미야 지난 시간에 어떤 거 했는지 기억나는 사람?
오.
어, 주은이?
지난주 뭐였어? 우리 삼 교시?
아, 아 삼 교시요?
어, 노리는 퀴즈를
오!
오!
어, 그리고 주제는
주제는?
주제는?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까먹었어요.
까먹었어요.
까먹었어요!
네, 그럴 수 있어요. 우리 이어서 예레미야를 이어서 큐티 할 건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오!
오.
하나님의 백성.
<laughs> 왜 박수, 왜 박수 치는 거야?
그냥 하나님 백성이어서 너무 좋은 거지.
어. 오늘 우리가 이 예레미야 큐티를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이해했지?
네!
어렵지 않죠?
네!
좋아요. 지난 시간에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님을 통해서 거짓말하는 하나냐 선지자를 들으면 안 되고 우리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을 들어야 된다고 했잖아, 우리가.
맞아.
그런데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게 됐어. 우리 친구들도 막 공부하기 싫은데 억지로 공부하,
쫄면 먹고 싶은데 못 먹고.
막 쫄면 많이 먹고 싶은데 막 못 먹고, 어? 막 학교 가기 싫은데 막 가고, 막 힘들잖아. 내가 너무 하기 싫고 힘든 일을 하는 게 뭐라고?
뭐라고?
학교 가고 싶어.
아, 학교 가고 싶다고.
그래, 가고 싶잖아?
맞아.
가기 싫은 친구들도 많아. 그래서 주은이도 주은이가 힘든 일을 하는 게 너무 힘들어 하는 게 포로 생활일 수가 있거든? 근데 오늘 내가 이렇게 힘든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약속을 하나 해주셨대. 언약을 해주셨대. 약속. 그게 뭘까?
뭘까? 약속이 뭐죠?
저를, 저를 웃기려고 나오신 분이에요, 이분은. 네? 네?
<laughs> 약속이 뭘까?
오늘 하나님이 그러셨어요. 내가 포로 생활하고 이스라엘 백성 너무 힘든 상태인데 걱정하지 말아라. 너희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내 자녀다. 너희들이 지금은 힘들지만 곧 너희들을 다시 회복시켜서 내 자녀로 다시 자유로운 삶을 살도록 하겠다 라고 약속을 해주신 거야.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뭐냐? 내가 힘들 때나 기쁠 때나 내가 누구의 자녀인지 누구의 백성인지를 잘 기억하는 사람이 오늘 하루를 잘 살 수가 있어. 우리 다운쌤은 누구의 백성이에요?
저는요, 에스엔에스의 백성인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 많이 보시는구나.
네, 아침에 일어나면 그렇게 에스엔에스를 보고 뉴스를 보고 기사를 보고 그러다 보니까 큐티하는 걸 까먹는 거예요, 자꾸.
어. 네. 네.
그래가지고 네, 저는 하나님의 백성이 돼야 되는데 에스엔에스의 백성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 휘피디님은 어때요?
저는 외모의 백성입니다. 뭐 바뀐 거 없어, 선생님?
네. 아, 머리.
없어요.
오, 그치. 오늘 머리에 힘 좀 줬어.
오, 역시 상의.
아, 그렇다고. 외모의 백성이에요.
외모의 백성.
그래서 내 외모가 어떤지, 내 머리 스타일이 잘 어울리는지, 선생님 새벽에 나오는데 새벽에도 이렇게 꼭 잘 발라줘야 이렇게 하루가 또 기쁘거든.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외모의 백성으로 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외모에 신경을 쓰나 안 쓰나 우리가 볼 때 어때요?
써요.
똑같아요.
똑같아? 지난주, 지난번이랑 똑같은 것 같아?
아니요.
<laughs> 그래도 상위가 막 굉장히 위로를 해주네.
고맙다. 역시 남자는
네, 상위가
음.
남자를 알아보는 거야.
알아봐줬어요.
네. 네.
<laughs> 아니, 상남자를 표현해봤습니다.
<laughs> 네. 우리 친구들 어떤 백성으로 살고 있는지 우리 한 명씩 한번 나눠볼까요? 이번에는 주은이부터.
침대에 백성이에요.
침대의 백성!
오, 지, 오.
헉, 궁금하다. 이거 무슨 얘기일까? 침대의 백성이 무슨 얘기야?
늦게 자거든요, 제가.
음.
그래가지고 다음날 일어나면 계속 침대에만 있고 싶은데 근데 학교에 가야 되고 또 학원도 가야 되고 침대에 누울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음.
오, 좋았어요. 우리 에덴이는 게임의 백성.
게임.
오.
게임의 백성이야?
네.
헉, 무슨 게임 하는데?
로블록스.
에덴이는 하루에 몇 시간 게임해?
시간을 못 봐요.
안 말리면 하루 종일도 할 수 있구나.
응.
그렇지. 맞아. 우리가 에스엔에스 백성, 외모 백성, 침대, 게임. 상위는 뭘까? 상위도 게임이 아닐까?
음.
친구들.
친구들.
친구들. 아, 맞다! 여러분, 제가 오늘 주은이랑 나눔을 하다가 아주 기쁜 소식을 하나 들었습니다. 뭔지 알아요?
뭐죠?
뭐요?
지난 시간에 우리 주은이가 자기 친구를 좀 사귀고 싶은데 어렵다고 했었잖아.
친구가 많이 생겼어요.
그런데 지금 삼 주가 지났나요?
과연
그쵸?
한 달 지났죠? 한 달?
한 달 정도 지났는데 글쎄 친구가 네 명이나 생겼습니다! 박수!
우와!
네 명 아닌데요?
어?
네 명 아니라는데요?
네, 네 명인가?
네 명 아닌데요?
세 명인가?
많이 생겼는데.
많이 많이 생겼대요, 글쎄.
아, 많이 생겼다고. 아, 그, 오!
야, 우리 큐스쿨의 우리 게스트로서 주은이 나눔 들으신 분들도 기도하고 그래서 친구들이 많아진 게 된 거예요.
이야.
우리 박수로. 네, 그리고 상위가 친구의 백성이라고 나눴어요. 왜 그렇게 생각해요, 강희야?
친구랑 잘 못 노는 것 같아요.
음.
잘 못 놀아? 왜, 왜, 왜?
숙제랑 학원 때문에
음.
하, 하루 종일 우리 바쁜 우리 초등학생 친구들을 보면 사실 너무 마음이 아파. 말씀 볼 시간이 있나 싶어. 그치? 힘들어서 말씀 보겠어?
저녁에 자기 전에.
안 봐요.
그래도 보는구나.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laughs> 어.
어? 상의 뭐 할, 할 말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상희야. 해.
안 봐요.
<laughs>
아.
<laughs> 아니, 근데 상희가 지난 시간부터 이 친구에 대한 고민과 이런 기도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우리 다운쌤, 우리 상희 친구에게 그 위로의 말 한마디 해줄 수 있나요?
네. 오. <laughs> 갑자기.
질문에 없는 거 또 시켰어.
어, 선생님들 너무, 어, 너무 웃겨서 못하겠어, 얘들아.
선생님 얼굴 빨개지셨잖아요.
아니, 우리 마지막으로 다유 나눠볼까요? 다유는 누구의 백성인가요?
음, 저는 악기의 백성인 것 같아요.
악기!
악기?
어떤 악기?
피아노랑 플룻.
오, 플룻.
오, 그렇구나. 그 너무 즐거운가 보다, 다유가.
네.
악기 할 때. 지금 그래서 피아노 어디까지 배웠어?
곧 있으면 체르니 삼십.
허, 잘 치겠다, 다유.
체르니 삼십이면은 뭐 칠 수 있는 거야?
여러 곡을 칠 수 있죠?
맞아.
에덴이가 볼 때 유튜버로서 자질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laughs> 그래서 에덴이가 같이 하는 거 거절한 거예요.
없어요.
지금이라도 마음이 바뀌었지? 아직 안 바뀌었어? 유튜브 같이 하는 거? 알겠어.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 걸, 회복시켜 주실 거를 우리가 그 말씀 약속을 기억하면 오늘 힘든 오늘을 잘 통과할 수 있다고 했어요.
네, 네.
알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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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생님이 적용 질문을 하나 줄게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려면은 어떤 적용을 하실 거죠?
저는 안 나눴는데, 아, 예, 그래요.
제가 먼, 아, 네.
다운쌤 먼저 하세요.
아, 네.
네, 제가 먼저.
오, 자신있게 얘기했어.
오!
자신있게 얘기했어.
다운쌤, 여러분!
<laughs> 드디어, 드디어.
다운쌤이 제가요 한다고 먼저 말을 했습니다. 먼저 말을 했어요, 여러분.
오.
저는요.
근데 애들이 반응이 다운쌤한테만 반응이 좋네.
아니, 다운쌤이 뭐만 하면 너무 반응을 애들이.
어, 내가 얘기하면은
<laughs>
아까 제가 뭐의 백성이라고 했죠?
에스엔에스.
그치, 에스엔에스였지.
에스엔에스.
그러니까 저는 일어나면은 바로 이제 핸드폰을 보지 않고 바로 큐티 어플을 켜서 큐티하는 걸 적용해야 될 것 같아요.
에이, 우.
왜요?
아니에요.
큐티는 큐티 책으로 해야 되는 거야.
아, 선, 오.
<laughs> 맞아, 주은아.
오,
큐티 책에 쓰면서 해야 되지, 맞지?
그럼
스큐 해야 돼, 스큐.
점점.
아니, 왜 내가 얘기하면은 이렇게 싹 되지?
그래서 우리 다운쌤은 에스엔에스의 백성이라고 했는데 이제는 딱 핸드폰을 열면 에스엔에스 하는 게 아니라 큐티를 하겠다. 우리 다운쌤도 우리 적용 잘할 수 있도록 응원의 박수. 외모의 노예, 아니 외모의
아, 외모의 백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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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좀 어감은 좋다. 외모의 백성. 노예보다 백성이 낫긴 하다.
네,
그치? 그럼 또,
네.
어떤 적용하면 좋을까요?
아, 글쎄요. <laughs> 저는
아, 우리 친구들이 한번 적용 좀 하라고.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 얘기해주자.
그러니까 무슨 뭘 적용할까?
어, 외모에 관심을 갖는 것보다 큐티를 먼, 큐티에 관심을 더 갖는.
아,
아멘.
아멘.
잘 들었죠?
그러니까 네.
에덴이도 한마디 해줘. 뭐 했으면 좋겠어?
뭐 어떤 적용을 할까? 지금처럼 열심히 꾸밀까?
아니요.
그건 안 되고 외모
완벽하다.
아니, 좀 기다려보세요. 에덴이 얘기하는데.
<laughs> 알겠어, 알겠어요.
외모에 신경 쓰지 말고 그, 그냥
그냥 꾸미지 말고 그냥 이제 하라고? 이거 바르지 말고?
예.
아, 좀 어렵긴 하다, 그치? 알겠어.
외모 말고
그럼 우리 친구들이 얘기해 주니까 외모에 관심을 끄고 큐티를 더 신경 쓰도록 할게요.
자, 다 들었죠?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도 들었죠? 우리 휘쌤이 외모에 관심을 끄고 큐티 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응원의 박수!
<laughs>
화이팅!
네, 그럼 우리 친구들도 한 사람씩 적용해볼까요?
학원 갔다 오고 까먹지 않고 큐티를 먼저 해보는 적용을 하면 좋겠어요.
오, 아, 학원을 갔다 와서 큐티하는 거.
오, 음, 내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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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건 악기지만 큐티를 먼저 하고 악기를 하겠다. 네, 좋아요. 네, 상희.
친구들과 놀지만 않고 그냥 큐티도 하면서 쉬었다가 놀게요.
오, 상희가 진짜 놀다가 큐티를 생각만 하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대단해.
오, 그 진짜 대단한 거야.
그래, 대단한 거야.
나였으면 그냥 놀았을걸?
그래서 제발 좀 큐티 하라잖아요.
어, 말
<laughs> 네, 에덴이.
게임 말고 큐티에 더 열심히.
오, 큐티를 좀 더 우선순위에 두고 하겠다 나누고 있습니다.
음, 네.
주은이.
침대로 먼저 피하지 말고 침대가 너무 눕고 싶어도 침대에 그래도 먼, 먼저 큐티 먼저 하고 그리고 침대로 가서 놀게.
우리 친구들을 응원하면서 응원의 박수.
이야, 대단하다.
네, 아, 우리 친구들이 사실 우리 선생님들보다 우리보다 너무 더 순수하게 말씀대로 적용을 잘하는 것 같아요.
음. 그니까요.
정말 하나님의 백성다운 우리 친구들이었습니다.
네.
오늘 예레미야 말씀을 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힘든 포로 생활 중에서 잊지 말아야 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약속을 잊지 않고 오늘 하루를 기쁘게 잘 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고 적용하고 기도 제목을 나눴어요. 그럼 뭐 해야 되죠?
플레이.
게임! 큐플레이!
큐플레이.
맞아. 우리 큐플레이 외치면서 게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큐플레이!
플레이. 네, 이번 시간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게임이에요. 와!
와.
자, 어떻게 하면 되는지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게.
네.
자, 여기 노란색 선이 보이지?
네.
네!
이거, 이 선이 기준이에요.
네!
여기는 백, 여기는 성,
네.
음.
백, 성.
백성!
네, 여기가 백, 여기가 성인데 선생님이 백 외치면은 여기에 이렇게 서야 되고 성 외치면은 여기에.
오, 쉽네,
근데
오.
쉽네.
어, 쉬워 보이죠?
너무 쉬운 거 아니야?
근데 좀 빠르게 하면 많이 헷갈릴 수도 있어.
내가 이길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돼요? 백성, 백성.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안 돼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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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몸이, 몸이 한꺼번에 이렇게 가야 돼요. 백,
하, 만약에 이렇게
아.
성.
해서 제가 이렇게 백이요, 선생님 백이라고 말했어요.
어.
원래 말할 거라고 예상을 해서 성으로 가려고 했는데 선생님이 백이라고 말했어요. 그럼 성으로 갔어요. 그러면 아웃인 거예요.
아웃이에요. 오, 주은이가 딱 정확하게 룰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백, 백 할 수도 있는 거네?
당연하죠. 일단
오.
오.
집중해서 잘 들어야 돼.
무조건 백성 백성이 아니에요.
오케이.
음, 무조건 백성, 백성이 아니고 선생님이 백성, 백성, 백, 백, 백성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오케이.
오, 정말 잘 들어야겠다.
제한 시간은 삼십 초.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막 자기가 틀렸는데 막 안, 안 틀렸다고 우기면서 화내거나 짜증내면 어떡해요?
탈락. 자진 탈락.
탈락.
오케이.
개인전인가?
아, 이거는
아니요, 팀을 나눌 건데 오석이네 팀.
아, 남자 여자.
오석쌤이랑 휘석쌤 이렇게 둘이서 팀. 그리고 보석이네 이렇게 네 명.
지난번 서록을
어, 네. 똑같네.
지난번 서록을
선생님
여기 가운데 줄을 서요.
일렬로 서요.
일렬로 서야 돼.
그럼 제가 맨 앞에
처음에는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일렬로 서는 거야. 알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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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진짜 틀리면 바로 나가야 돼, 알겠지?
잘할 수 있지? 네. 할 수 있지?
하나님의 백성은 진짜 나가야 돼.
아, 저요? 나와요?
틀리면 네. 누가 하나님의 백성인지 아닌지 다 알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 알 수 있어.
자, 시작! 백! 어!
어, 뭐야? 뭐야?
뭐지?
<laughs>
아, 연습 할까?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이렇게 많이 뛰었는데 이거 무너내리면 어떡해요?
무너지면은
말씀대로 되는 거지.
아니 아니 아니요.
가는 거야.
이 무대가 무너지면 어떡해?
그러니까 그것도 다 무너지면 말씀대로 가는 거야, 조윤아.
말씀대로
에휴.
다 무너질라 기억하고, 알겠지?
에휴.
자, 우리 백성은 그 돼.
에휴. 에휴.
이거 진짜 하는 거야.
에휴.
진짜 하는 거야, 진짜.
레디.
진짜 하는 거야.
레디. 액션.
시작. 백. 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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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성. 좀 빨리 움직여주세요.
어? 어?
성. 성. 백. 성. 백. 백. 백.
어? 어?
선생님, 누가 왼쪽으로 뛰었어요.
선생님, 선생님 여기 있어요. 누구야?
어? 상의.
상이었어?
네, 상이 나갔어요. 다시, 가운데.
다시. 시작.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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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누가 느린데 자꾸.
누구야? 누구야? 누가 백성이 아니야?
희성쌤 아니에요?
어, 아니요. 저, 저 하고 있어요.
시작. 백. 성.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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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어, 뭐 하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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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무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저쪽으로 뛰어.
다시 시.
쉽지가 않아.
가운데로 오세요, 얘들아.
시.
나만 떨어지면 우리 지는 거 아니야.
자, 가운데 오세요.
화이팅!
마지막 한 판 남았어요. 삼십 초.
자, 누가 백성인가?
시작. 백. 성. 성. 백. 백. 백.
어? 어. 에덴이는 아무렇지도 않게 이러고 있는데요? 어? <laughs> 이길 수 있어!
화이팅! 자, 친구들도 화이팅!
우리가 이기지.
자, 누가 백성인가?
자, 이 대 일. 시, 시작. 백. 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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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즐기시는 것 같은데요?
백. 백. 성. 백. 빨리 움직여주세요.
어, 뭐야? 왜 거기 계세요? 아니, 왜 여기 계시냐고?
이렇게.
아, 탈락이에요. 네, 승자 발표해 주시죠.
네, 이번 게임의 승자는 보석이네.
승리팀은? 지난번도 그렇고 이번에도 너네가 이겼네.
아, 너무 아쉬워.
아쉬워요?
네.
이따가 한 번 더 할까요?
네, 네, 이따가 이길 수 있어요.
근데 진짜 이길 줄 알았는데 잘한다.
지치신 것 같은데?
아니에요. <laughs>
십 년치 운동을 다 한 것 같아요.
이번 교시는 이제 마무리 할 건데, 이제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영원한 언약을 주시고 우리에게 너희와 함께 하실 거다 이런 약속을 하셨잖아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언약을 어떤 상황에서도 기억을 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네. 우리 친구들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겠지요? 네. 그럼 우리 잠깐 쉬었다가 이 교시 갈까요?
네. 이번 사 교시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